맞네요.
와, 어떻게 알았어요?
뭐야?
나도 모르게 자꾸 빨려 들어가요.
더 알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상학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떻게 인사를 해야 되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대학교에서 한국음악을 전공하고 있는 03년생 박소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이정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폴란드에서 온 하나라고 합니다.
두 분 오늘 여기 왜 오셨는지는 아시나요?
저는 오늘 퀴즈 맞추시면 상금 100만 원이 준비가 돼 있다고 알았어요. 네, 오늘 퀴즈 맞추면 100만 원인가 200만 원 준다고.
네, 잘못 찾아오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저희가 볼 공연은 국악관현악이에요.
네. 국악,
국악?
국악.
국악, 관현악.
국악관현.
저 약간 폐쇄 공포증 있거든요. 약간 좀,
아, 그래요? 아, 예, 금방 저 해드릴게요.
아니, 장난입니다, 장난. 네.
뭔지 아세요, 선생님?
잠시 가야금 같기도.
하프?
아, 너무 아름다운데? 기타 아닌 것 같은데.
와.
하프 맞나 봐요.
그거 하프 아닌가요? 하프 맞아요?
검은 거 아니에요?
한국말로? 아, 가야금!
가야금. 가야금. 정답, 가야금.
저는 뭔가 이 2층 정자에서 한복을 입은 여성분께서 이렇게 줄을 뜯으실 것 같은.
오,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차분하고 되게 뭔가 이제 심신의 안정을 약간 좀 도와주는 노래 같은 느낌인데요.
근데 원래 이렇게 높게 올라가요? 와.
엄청 높게 올라왔는데요, 톤이?
그러니까요.
네, 이제 안대를 한번 벗어볼까요?
와.
아, 하프 맞네. 어? 아! 어!
와. 아!
아, 하프 협연하는 거였구나, 이거.
같이 하신 거였구나.
여기 우리 선생님 계시는데.
아, 진짜요?
네, 저희 선생님 직장이에요.
하프 맞네.
하프 맞네요!
우와, 어떻게 알았어요?
뭐야?
우와. 이거 하프 맞잖아요, 그죠?
아, 진짜 하프였어요. 아니, 뭔가 하프 이것보다 좀 더 부드러운 소리 난 줄 알았으니까.
우와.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죄송해요. 근데 세상에나.
하프하고 이렇게 맞았네.
근데 하프 진짜 맞추신 거 신기해요.
근데 어찌 여성분 소복 맞추지 않았나요?
아, 저번.
아, 소복 아니군요.
전 그 한국 친구 중에서 가야금 하는 사람도 있고 그 해금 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보긴 봤어요. 근데 하프 솔직히 처음 들어요.
첼로나 바이올린 이런 걸로만 협주를 받지 이런 국악이 함께하는 거는 흔치 않은.
네.
그럼 맨 처음에 들렸던 소리가 저 하프 소리고 나머지 지금 이제 클라이막스 저희가 지금 듣고 있는 이 클라이막스 부분은 지금 모든 분이 다 연주를 하고 있나 봐요, 지금.
이거 네, 하프였고 네.
와, 너무 아름답다. 와, 진짜 멋있었다.
와. 와.
와, 뒤에, 와.
약간 비보이를 사랑한 발레리나처럼 하프를 사랑한 국악.
상황님은 이런 공연을 실제로 가서 본 적이 없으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어떠세요?
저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어요.
처음 들어보시는데.
현장에서 오는 중압감 이런 게 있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걸 한번 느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요.
그냥 이렇게 국악을 눈을 감고 들으니까 생각보다 아름답고 익숙하지 않은 음악이다? 이렇게 좀 탁 색다르게 느껴졌어요.
이번 제가 연주하게 된 춘설은 눈이 오는 이른 봄의 풍경을 그린 곡이고요. 원래는 황병기 선생님께서 가야금 솔로 버전으로 작곡을 하신 곡이고요.
그래, 가야금
아, 그래서 이렇게.
이번 공연을 위해 특별히 하프 협주곡으로도 재탄생하게 된 곡입니다.
아, 국악 버전을.
이 곡을 연습하면서 느낀 점은 주법이 가야금과 비슷해요.
맞아요. 그렇네.
하프가 음을 하나씩 뜯는 주법인데 뭔가 공통적인 부분이 있다고 많이
이 그림 너무 멋지다.
너무 예쁘다.
느꼈거든요. 이 부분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그럼 설마 여기서 문을 열고 탁 두 분이.
와.
아, 아쉽군요. 아쉽군요.
저는 그러니까 하프가 먼저 독주를 시작해가지고 당연히 서양곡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국악에다가 하프를 합쳐놓은 거였네.
네.
음악의 아예 첫 부분 있잖아요. 첫 음을 딱 뜯는 소리가 저는 가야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런데 음이 올라가고 올라가는 것도 이게 가야금은 똥땅 띵땅땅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거는 부드럽게 올라가는 거여서 가야금이 아닌데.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말씀해 주신 게 이 주법이 같다라는 의미가 좀 귀로도 좀 그렇게 들리는 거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네. 조금 다른 매력이 있어요. 가야금 줄이랑 이 철현의 줄이랑. 근데 저는 이게 이렇게 어울려질지 몰랐고 눈 감고 들으니까 확연히 가야금이랑 다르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공연장에 가서 이걸 봤다면 가야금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했을 정도로 이게 너무 잘 어울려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다 듣는 거, 이제 앞으로 들을 거는 다 국악이라는 거죠?
이제 또 인터뷰 보시면
아, 그래요? <laughs> 또 아닌가 보네요.
오, 오케이.
그거는 또?
잘 들어야 돼요.
오호.
이 곡은 로드리고라는 스페인의 작곡가가 만든 기타 협주곡이고요. 애수와 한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또 목소리가 나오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쓸쓸하겠다, 그럼 시작이 약간.
언제나 항상 편안하고 즐겁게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음.
이게 또 기대가 되는 게 이제 또 기타만이 낼 수 있는 그 소리를 이제 그걸로 시작을 한다고 하니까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기타 진짜, 보고 싶어요.
어떤 소리가 나올지.
클래식 기타라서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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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거 아닌가요?
기타를 치신 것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쳤어요. 보였어요?
그렇게 치신다고요?
이렇게 치셨어요. 이렇게 치셨어요.
<laughs>
이렇게. 그죠?
우와.
기타를 이렇게 잡으셨어요.
그거 세우고 있네요, 진짜? 다리도 안 꼬고 있네.
스페인은 이렇게 치시나 보다.
근데 딱 듣자마자 스페인곡 맞아요.
어? 생각보다 안 애절한데요?
오, 약간 슬픈 노래라 했는데.
밝은데 약간 백설공주 같아요.
네.
숲속에 있는 느낌.
혹은 아이를 만나기 전에 기대감을 좀 표현했을까요?
와, 이건 뭐예요? 이것도 뭐예요?
이게 생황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아, 그렇군요. 오!
확실히 클래식 악기는 느낌이 다르다.
정말 이 스페인이 뭔가 좀 생각이 날만.
네, 약간 갑자기 지구가 막 돌아가는 느낌.
와, 아니 전혀 예상을 빗나가는 너무 신나고 약간 조금 오히려 약간 좀 이비자섬 같은 휴양지로 떠나야 될 것 같은 노래인데요?
신난 노래인데요? 신나고. <laughs> 네.
저의 이제 국악기들이 약간 조금 이제 첨가가 돼가지고 약간 좀 이런 더 신나는 느낌을 주는 걸 수도 있는데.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어울릴까?
제 생각에 너무 잘 어울린데요? 엄청 잘 어울리고 오히려 뭔가 그 스페인 곡이라서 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이상할 수도 있다고. 근데 아예 아니에요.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잘 맞고.
정말 처음 들어도 막 되게 예뻤는데 쓸쓸해 보여요.
네.
근데 이 긴 노래를 진짜 이렇게 완벽하게 다들 합주를 하시려면 얼마나 공부의 시간이 필요할지 그것도 약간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죽인다.
<laughs>
와, 너무 좋아요.
와.
와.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VCR은 여기까지고요.
너무 멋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좀 이런 거 더 많아졌으면 좋을 것 같아. 더 많아졌으면은.
그쵸.
너무 좋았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나도 모르게 자꾸 빨려 들어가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몸이 앞으로 약간 조금 lean in하게 되는 느낌?
그러니까요. <laughs>
저는 이런 거 들으면 항상 느끼는 게 모든 전공자들이 그럴 거예요. 이렇게 다 같이 50명이 연주를 하든 60명이 연주를 하든 자기 악기 소리밖에 안 들리거든요. 기타나 하프는 둘 다 현악기잖아요. 기타랑 하프 소리에 집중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지만 자꾸 저희 이쪽 뇌로는 관악기 소리만 찾고 있었어요.
신기하다, 신기하다.
같은 가락으로 연주.
더 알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실제로 보면 국악 관현악이 클래식 악기랑은 솔직히 좀 다른 매력이 확연히 나요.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 좀 하고 싶어요. 이런 거 들어보라고. 퓨전 같은 음악, 그 서양 악기랑 한국 악기 같이 치는 거 너무 신기하고.
사람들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문화생활을 해봐야지, 예술생활을 해봐야지.
맞아요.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선 뭔가 문화, 예술 공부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시대 배경도 알아야 될 것 같고 뭐 서양 뭐 르네상스, 아테네 이런 거 알아야 될 것 같은 <laughs> 굉장히 뭔가 많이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 없이 가도 그냥 좋다라는 느낌만 가져가더라도 혹은 내가 주말에 이렇게 이런 시간을 영위했어라는 기분만 가져가더라도 충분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좋았어요.
우와, 저보다 많이 하신다. 맞아요. 관람용으로 이렇게 국악 강약을 보니까 생각보다 익숙하면서도 익숙하지 않은 음악이라 더 아름답다?
네, 역동과 동력 이 공연을 보고 나서 저희가 VCR 이제 관람하고 나서 이제 리액션을 생생하게 한번 담아봤는데요. 좀 와닿으셨으면 좋겠고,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지금까지 하나 예!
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